간다! 자, 이번 3.20 금지된 성역리그 다 재밌게 같이 즐겨보도록 합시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리그도 여러분 재밌게 한번 해보죠. Let's go! 하기 전에 잠깐만 리그, 어? 아, 리그 생성! 생텀 리그 무자비 생겼는데 무자비 하실 분들은 하시고요. 전 안 할 겁니다. 저의 첫 캐릭 듀얼리스트 닉네임 뚜고 3. 드디어 시작이다. 3개월 POE가 아무리 뭐 만겜만겜 소리 들어도 첫날은 못 참지 솔직히. 카카오 와! <laughs> 와 깜짝, 나 무슨 버그 걸린 줄 알았어. <laughs> 와 드디어 갯벌 왔다. 자, 그리고 잠깐만 갯벌 온 김에 그것 좀 볼까요? 난 강적 좀 보고 싶거든요. 일단 여기서 일단 매직 몬스터가 무조건 나온단 말이죠. 과연 그 그지 같은 조적이 어떻게 됐는가? 나왔다. 자, 와, 이게 지금 보면 위에 추가 생명력 한 줄 써있죠? 이게 원래 뭐다? 가르강튀아다. 가르강튀아에서 이제 추가 생명력으로 바뀌었고, 별로 추가 생명력 센 거 같지도 않아 느낌이. 그죠? 생각보다. 아, 확실히 괜찮다. 강적은. 다 튕기고 있다고요? 저는 GGG의 총애를 받고 있어서 튕기지 않습니다. 전 제적컨까지 해도 어? 아, 하지마. 아, 나 조금 불안하긴 했거든요? 대결 몇이야? 진짜 개억까다. 이제 한 두 번만 더 가면은 보스 한번 잡을 수 있다. 저 8개 하면은 근데 32번 돌아야 돼서 한번, 그래 8개 할 걸 그랬나? 왜? 어? 뭐야 이거? 버그다. 이거 100% 버그거든요. 뭔가? 에센스를 잡아서 나왔다고요? 이거 제가 볼 땐 그겁니다. 강적, 그러니까 강적 속성이 이제 에센스에서도 그냥 일반 속성으로 바뀌었잖아. 그거에 따라서 드랍 테이블 건드린다고 했거든요. 그 육림강적 테이블 같은 거. <laughs> 와, 씨, 레전드인데요? 미쳤다. 자, 마지막 방 일단 들어가 봐. 궁금한 거 못 참지. 다 깎이고 마지막 방에서 끝났습니다. 제가 보여드립니다. 마지막 방. 어? 여기 그거다. 이거 트레일러에 나왔던 지역이다. 오, 예. <laughs> 야, 맞지도 않은 것 같은데 투지가 벌써 20이 깎였는데? 아, 이거 못 잡는다 이거.
아우씨. 아, 끝났다. <laughs> 잠깐만, 이러면 내가 그동안 그 보상 눌러놨던 거 층 끝나고 받기 뭐 이런 거 다 못 받는 거잖아. 되게 어려운데요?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투지? 아, 투지가 깎인다고 내 캐릭터가 죽는 게 아니라서 정말 나쁘지 않아. 그냥 어? 에이 못 깼네 이 정도 느낌이라. 자, 일단 신규 스킬을 한번 써봐야죠. 신규 리그가 오픈했으면 한번 써봐야지. 화산균열. 자, 이번 리그 신규 스킬 화산균열. 이거 성역은 일단 가지 안 할게요. 한번 써보자. 봉. 아, 느린 거 봐. 야, 이거 뭔가 좀 그런 이상한데? 몰틴보다 불편해요. 정확히 말해서 몰틴보다 뭐 셀 수는 있지만 딜 자체가 불편함으로 치면은 거의 지금 뭐 강타 스킬 중에서도 원탑 같은데요? 살짝 써본 결과? 아우씨, 답답해. 이거 이제 저는 액트 1 솔직히 신스킬 이 정도면 많이 써봤죠 님들. 유기합니다. 유기하기로 결정. 차라리 <laughs> 그쵸, 산산조각 같은 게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강철 파편 쓰는 게 더 셀 것 같은데 한손검 들어도. 자, 아무튼 액트 1 요렇게 이제 밀어봤습니다. 한번 신규 스킬 활용해서 좀 밀어봤고 여기까지 이제 유기하겠습니다. 난 저 화산균열 하는데 지금 바로 접고 싶을 지경. 자, 보상으로 질풍의 칼날. 안 주냐 설마? 안 주네요. <laughs> 질풍의 칼날. 요 녀석으로 이번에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질풍의 칼날 성능 테스트 갑니다. 아, 근데 진짜 매핑 너무 약한데? 강철 파편이 더 센 느낌인데요? 개약한데? 야, 질풍의 칼날 할만하다 그러지 않았어요, 님들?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선녀지. 랜덤 빌드에서 이 정도? 완전, 완전 not bad. 강철 시리즈 둘이면 개추, 씹개추. 아, 근데 그냥 일단 다른 게 아니고 밀리라서 좀 약한 것 같아. 동스펙의 뭐 스펠이었으면은 좀 더 그냥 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 이게 밀리라서 좀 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어큐도 지금 다 안 맞춰가지고 melee channeling 메커니즘? 사클 빼고는 사실 그죠? 리그 콘텐츠가 문제가 아니긴 해.
와, 야, 이런 스킬로 시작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 저도 슬레가 가장 완벽한 전직 노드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 딱 근데 1차 했을 때라고 생각하면은 와, 진짜 고민된다. 액트 할 때 솔직히 2차까지 찍었다고 생각했을 때 잠깐만. 와, 나 이 전직 가지고 이렇게 고민한 건 처음인데? 아, 근데 제가 볼 땐 이거 챔피언이 맞는 것 같아. 챔피언에서 그냥 꿰뚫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챔피언은 그리고 안정적이야. 나쁘지 않아. 요걸로 간다. 이제 개빡딜 갑니다. 보여드립니다. 금속의 대가가 초반에 얼마나 좋은가. 아, 근데 방상 없어지니까 좀 불안한 느낌. 아, 근데 확실히 낫긴 낫다. 이것이 바로 전직의 힘. 액트 5 시즌 오프 했습니다. 자, 첫 시즌 오프 커밍아웃자 나왔거든요. 아, 컨텐츠를 즐기시는 분인데 시즌 컨텐츠가 이번에 좀 자기한테 안 맞다. 인정! 리그 콘텐츠 여론 안 좋을 거 저는 진짜 예상함. 왜냐면 그게 이번 리그뿐만이 아니라 <laughs> 항상 좋았던 적이 없다니까. 첫날에 거의 뭐 있었나? 좋은 평가 받았던 데가? 질칼 매핑이 일단 그냥 극혐적으로 쓰레기긴 해요. 해보니까 매핑도 매핑 나름인데. 자, 오케이. 이렇게 이제 오타바까지 일단 마무리 했습니다. 쉽지 않다 이 빌드. 갈 길이 진짜 멀다. 매우 많이 멀다.